기독교인을 위한 명절 레슨 1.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명절이 다가오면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기독교인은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제사는 쉽게 말해 초혼 의식입니다. 영적인 존재를 부르는 의식이죠. 그래서 귀신을 부르고 귀신에게 음식을 바치고 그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귀신과 연합하는 것, 이것이 제사의 큰 흐름입니다. 조상에게 하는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우리 조상님들이 제사를 받으러 올 수 없다는 것이죠. 천국이나 지옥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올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거지 나사로와 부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와 부자가 같은 날 죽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사로는 천국으로, 부자는 지옥으로 갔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그날로 천국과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죽은 조상님이 올 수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조상님인 척하고 찾아옵니까? 귀신 마귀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자고 속이는 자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귀신은 죽은 자의 넋이 아닙니다. 타락한 사탄과 그 졸개들입니다. 귀신을 불러들이면 안 됩니다. 귀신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데 제사를 지내자고요? 예, 우리는 이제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귀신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기꾼에게만 속아도 얼마나 속상하고 화가 납니까? 마귀는 영혼의 사기꾼입니다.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자칫 해서 안 될 일을 한다면 그 후유증은 엄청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명절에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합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려야 합니다. 명절 아침 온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십시오. 많은 교회에서 명절 예배 순서지를 비치합니다. 혹시 예배 순서지가 필요하시다면 저희 업드림 블로그에도 올려두었습니다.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사 음식은 하지 마십시오. 명절 기분을 내려고 조금 할 수 있겠지만 무리해서 음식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잘 먹지도 않고 남아서 고생만 하지 않습니까? 대신 식구들이 좋아하는 음식 하셔서 맛있게 나누어 드십시오. 명절에는 음식을 만들면서 갈등도 많습니다. 나가서 사 먹는 것도 지혜입니다. 만약 여성들이 요리를 했다면 설거지는 남성들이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발도 닦아주셨는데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그릇도 못 닦겠습니까?
그런데 부득이하게 안 믿는 가정에서 제사를 지내야만 한다면 믿음의 사람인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절하면 안 됩니다. 둘째, 제사 음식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그러나 요리를 하거나 일을 해야 하는 것은 솔선수범하여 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을 위한 명절 레슨 2. 슬기로운 명절 생활.
명절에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됩니다. 우리가 절을 하지 않고 제사 음식을 먹지 않는 대신 양보할 것은 확실히 양보하시고 희생할 것도 희생해야 됩니다.
1. 싸움 금지.
우리의 목적은 가족 구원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과 제사 문제로 다투지 마십시오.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공격적인 말은 하지 마십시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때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질적인 부분 이외에서는 가족들과 부딪히거나 얼굴을 붉힐 이유가 없습니다.
2. 제사 음식.
믿지 않는 가족들 때문에 요리를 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음식도 하지 않고 빠진다면 불필요한 오해를 사게 되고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하면서 더 열심히 섬겨야 합니다.
3. 선물을 활용하라.
믿지 않는 가족들을 만나러 간다면 정성껏 선물을 준비하십시오. 선물에는 대단한 파워가 있습니다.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바로 아무도 모르게 살짝 드려야 합니다.
4. 절 대신 기도하라.
명절 아침 가족들이 제사상에서 절하거든 거기에서 시비하지 마시고 조용히 마음속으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5. 누군가 절을 강요한다면?
만약 누군가 저를 강요한다면 그때는 겸손한 태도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야 됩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신앙 양심상 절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는 것은 신앙인의 도리가 아니고 저희 자녀가 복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잘 몰라서 제사를 지내고 절을 했습니다만 이제는 확실히 알았으니까 저희 가정의 행복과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이 금하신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홀로 고군분투하며 신앙을 지키는 여러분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명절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신 가족을 전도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로 가족들을 위해서 준비하십시오.
기독교인을 위한 명절 레슨 3. 제사 음식 먹어도 되나요?
명절 준비 잘 하셨나요? 우리가 명절에는 친지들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믿지 않는 가정에 방문하게 될 때가 있죠.
1. 제사 음식 먹어도 되나요?
안 됩니다. 제사상에 올라갔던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제사상에 음식이 올라가고 이것을 사람이 먹는 것을 음복이라고 합니다. 이 음복은 귀신과 연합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또한 제사상에 절을 하지는 않아놓고 음식만 먹어보십시오. 괜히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차라리 금식을 할지언정 제사 음식에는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아예 음식을 준비하면서 제사상에 올리기 전에 감사기도 하고 미리 충분히 잡수십시오. 그것도 지혜입니다. 혹은 제사상에 올라가지 않은 음식들은 드셔도 됩니다.
2. 만약 친척 집에 갔는데 음식을 주면 어떻게 하나요?
이 음식이 제사 음식인지 아닌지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척분이
이거 제사 음식이야.
라고 알려주면 그때까지 입에 있던 건 맛있게 드시고 그 후에는 먹지 마십시오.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이번 명절도 지혜롭게 보내셔서 믿음에 손해보지 마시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